인생을 하나로 인생 살려주시기 울고 무엇이며 무욕직물 선택하사 주시기 다시고 그늘 소자 나는 지금 당당히 도표 같은 몸이나 주님 손에 맡기고 복종하고 가오니 주여 잡아주시사 제약 세상 치소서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따라서 한번 하십시다. 성경을 알자.
성경을 알자.
아이고, 나는요, 우리 교회의 그, 어, 이 뭐지, 사도신경 또 주기도문 할 때마다 헷갈려가지고 일주일에 반 헷갈려요. 반은. 반은 제일 많이 하는 게 서울가 제일 많이 하거든, 사도신경. 우리는 새벽기도 여기서 한번 하고 주일날 한번 하고 하는데 세 번을 했다가 또 옛날 거 했다가 왔다 갔다 그러니 아무 생각 없이 하면은요 진짜로 실수를 자꾸 해가지고 하나님의 일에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결국 다른 말로 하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면은 하나님 손에 붙들려서 쓰여질 수 있다는 사실들을 저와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이게 이제 이 부분을 잘 생각하면서, 근데 하나님은 성경을 우리가 기록할 때 말이요, 하나님께서 성경을 기록할 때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그냥 쓰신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어떤 사건이 벌어지니까 하나 쓰게 하고 또 하고 싶은 말이 좀 있으니까 누구한테 말해가지고 하게 하고 이래가지고 성경이 그냥 역사가 흘러가는 과정 속에 자연스럽게 쓰여졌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 성경의 말씀을 조금만 묵상을 해보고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은 그 성경이 쓰여지기 훨씬 전에 성경 속에 되어질 성경을 기록할 내용들을 이미 하나님께서 다 계획하고 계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성경은 어, 지금까지 했던 말씀들을 간단하게 이걸 이제 우리 목사님은 하시면은 앞에 삼분의 이는 했던 내용 반복하고 어떨 때는 사분의 사 가까이 그냥 오분의 사는 그냥 반복하고 오분의 일만 조금 하고 이렇게 넘어가가지고 <clears throat> 본교회에서 이 성경을 알자라는 주제를 가지고 저 목사님은 주일날 설교가 길다는 거 알잖아요. 여러분 보통, 보통 한 시간 넘어간다고요. 보통 한 시간 넘어가는데 길게 하시는 그 주제를 가지고 몇, 몇 시간 했느냐 하면은 열네 번인가 열다섯 번 했어요.
열네 번, 열다섯 번. 그러니까 얼마나 길게 한 거야. 그게 시간도 그냥 짧게 하는 게 아니고 길게 하는데 그렇게 했으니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어, 저 목사님은 앞에 것을 계속 반복을 하셔요. 그걸 갖다 사람들이 또 목사님들은 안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 목사님들은 그걸 갖다 안 좋아하는데 사실은요, 제대로 알면은 안 좋아할 게 아니고 감사해야 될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똑같은 걸 갖다가 반복을 계속 해놓으니까 이게 듣는 사람들한테 귀에 못이 박혀요. 귀에 못이. 안 그러면 잊어버리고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한편의 설교를 들었다 이렇게 되는데 이걸 계속 반복을 하다가 보면은 듣는 사람들이 귀에 이게 딱 들어와 가지고 그게 들어와서 그것이 내 것으로 이렇게 심겨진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이 떨어질 때 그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의 심비에 딱 착상이 되고 뿌리가 내리고, 할렐루야. 그 말씀이 내 속에서 자라가지고 아름다운 열매로 꽃이 피고 열매가 맺어져야 되는 거야. 아멘. 그런데 많은 경우는 설교를 갖다가 지난 시간에 했던 설교를 또 하려고 생각하면은 부담이 팍 돼가지고, 아씨, 맨날 우리 목사님은, 목사님들은 다 아는 얘기야. 목사님들은 어, 교우들이 말이지, 목사님 맨날 설교 안 하고 말이지, 준비 안 하고 했던 소리 또 하고 했던 소리 또 하고. 설교는 여러분 했던 소리 또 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론은 버킹엄이에요. 결론은 버킹엄이란 거 모르나? 옛날에 <clears throat> 옷 선전할 때 버킹엄이라는 옷이 있었지. 결론은 버킹엄이다. 이게 결국에 가면은 한 곳으로 흐르게 되어져 있어요. 이 복음은, 복음의 특징이에요. 복음의 특징. 복음이 두 개, 세 개, 네 개 되는 것 같으면 여기도 갔다 저기도 갔다 이럴 수가 있는데 그럴 수 없어요. 돌아가면은 해서 결론으로 가면 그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복음을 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 되고 자연스럽게 그런 설교를 할 수밖에 없는데, 사도 바울조차도, 어, 바울 선생님조차도 그걸 이미 당신이 체험을 해가지고 당신이 아는 거야. 내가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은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편지에 같은 말을 계속 쓰는 거야. 하다가 보니까 똑같은 말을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하다 보니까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내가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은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
어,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돼요. 어, 많은 분들이 했던 설교를, 목사님들이 했던 설교를 그 다음에 안 하는 분들이 많아요. 전에 했던 설교 또 하면은 재탕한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아, 요새 교우들은요 겁나요. 우리 본 권사님들이나 뭐 집사님들이 말이지, <clears throat> 이 책 옆에다가 탁 줄을 끄요. 딱 쭉 보면 줄을 딱 끄놓고 몇 년 몇 월 며칠 설교 제목 뭐 이렇게 딱 써놔놔요. 근데 그 다음에 딱 어, 이 년 전에 했던 그 설교 또 그대로 제목도 똑같이 해가지고 그대로 하네. 이런 분들이 있을까 없을까? <laughs> 제목 그것만 쓰면 다행이요. 주제 막 갖다가 쓰고 그 안에 대지 막 쓰고 막 그것만 하면 다행이에요. 또 거기 또 그날 또 나왔듯이 또 좀, 좀 특별한 말씀이 있으면 그런 것까지 다 메모를 다 해놔. 그럼 지나가다 보면 어? 옛날에 했던 것을 그대로 하고 있네. 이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아니요. 밥은 저는 요, 요 사이 흰밥을 언제 먹어봤는지 잘 기억이 안 나요. 좀 먹어보고 싶어요. 집에 오면 맨날 갖다가 잡곡밥 해주는데 하루에 한 끼도 잘 못 먹는 그 뭐 밥. 밥을 집에서 한 끼를 먹을 새가 없어요. 아이고 참 뭘 할 때 그렇게 바쁜지.